야, 계란 먹고 싶어? 응? 솜이 계란 먹었나? 계란 좀 줘. 야, 이거 뭐 내가 계란도 먹기 전에 벌써 소리만 듣고 뛰어왔으니 어떻게 하지 이거. 조금만 기다려봐. 아빠 조금만 줄게. 까가지고 줄게. 야, 계란도 마음껏 못 먹겠다. 씨, 깨는 소리 벌써 쫓아왔으니. 아빠가 깠어. 그래 줄게. 아빠도 3분의 2 먹고 니 3분의 1 먹어. 알았어? 다 먹을 수 없잖아. 아빠도 먹어야지. 기다려봐. 그래, 기다려. 기다려줄게. 안 준다고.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그릇이 없노. 니 밥그릇 어디 갔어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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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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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딱 기다려. 됐어, 먹어. 맛있어? 응? 맛있어? 응? 잘 먹었어? 사료도 먹어.